완전 아쉬워.
아, 맛있겠다. 맛있나?
운동 끝. 침낭을 두고 와가지고 지금 다시 집에 왔습니다. 벌써 한 시간 넘었네요. 다시 출발해야겠어요. <laughs> 오, 추워. 날씨 왜 이래? 천왕봉까지 이쪽으로 가면 일 킬로미터야? 천왕봉. 월출산 국립공원에 있는 천왕봉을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아, 하. 저 아침에 일찍 서두르려고 했는데 시간이 조금 빡세가지고 조금 늦었어요. 그리고 오다가 어, 침낭도 집에 두고 와가지고 <laughs> 집에 들렸다가 다시 오느라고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달리기도 하고 지금 등산도 하고 바로 여기 탐방로 옆에 야영장이 있어가지고 오늘 야영장에, 야영장에서 하룻밤 잘 거예요. 그리고 내일 출근을 할 겁니다. 오이! 여러분 길을 잘 보셔야 됩니다. 으짜. 벌써부터 빡세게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와, 음, 와, 산 진짜 빡세게 타네. 자, 아, 월출산 이렇게 기괴해. 와, 와, 오, 무서워. 와, 어. 짠. 우, 완전 멋있어. 저 아쉽지만 어, 천왕봉까지 가는 길이 통제가 돼서 저는 여기 구름다리에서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기괴하니 멋있는 산인 것 같아요. 완전 아쉬워.
아쉽지만 뒤로 하고 가자. 안녕. 집에 가야겠다. 이제 내려갈게요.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 와, 너무 멋있다. 짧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영장으로 내려가서 어, 씻고, 음, 씻고, 어, 자, 이제 일찍이 조금 쉬고 저녁 먹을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우와, 체력 단련 성공! 안전하게 하산할게요. 진짜 뭐였다. 아차차차차, 아차차, 아차차, 아차차. 오늘 저의 쉬는 날이 이렇게 끝나가지만 그래도 아직 달리기도 있고 러닝도 있고 등산도 하고 이제 오늘은 캠핑장 가서 편안하게 쉬어볼게요. 위치 그리고 시간 올라갈까 말까 고민이 되지만 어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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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는 날이니까 내려가기로 합니다. 아쉽다. 짠, 산행은 안전하게 끝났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야영할 곳입니다. <laughs> 사실 어, 캠핑 데크를 빌릴까 했는데 어, 오늘 캠핑 데크 안 빌렸어요. <laughs> 어딨지?
이게 뭐지? 어, 이건 아니야? 어, 있네. 와. 아! 아파. 와. 와. 아. 아. 어, 숙소에서 간단하게 짐 정리하고 여기에 코인 샤워 시설이 있어가지고 차에 동전 있는지 보러 가고 있습니다. 동전 없으면은 밖에 나가서 돈 뽑으러 다녀야 돼요. 아, 춥다. 동전이 있어야 되는데. 천 원만 있어도 십이 분이면 충분한데. 차에서 동전 두 개 찾아가지고 어, 코인 샤워실 가서 <laughs> 빨리 샤워해야 할 것 같아요. 가볼게요. 평평평평. 헉! 짠! 샤워실. 와, 시설 진짜 괜찮네. 오, 헉, 따스워. 와, 어, 엄청 잘 되어 있어요. 오, 오, 봐봐요. 오, 아, 여러분, 천 원에 육 분인데 제가 빨리 진짜 겁나 스피드하게 해야겠다. 해볼게요. 빠르게. 아, 잠깐. 짠, 동전 두 개를 넣어줄 거예요. 일단은 기다려.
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디다 놓지? 아, 코인 여기? 시작할 거야. 됐어. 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이렇게. 코인 끝. 샤워 끝. 어우, 배고파. 조금만 더 먹을까? 아, 아, 토마토 아까워. 야, 괜찮아, 그래도. 야. 보이시나요? 오. 저는 지금 구이바다 미니를 쓰고 있는데 이 사이즈에 딱 맞게 지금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다가 맛있게 고기를 먹어볼 거예요.
이렇게 한 점, 참 고기 두 점, 마늘 응, 다 들러 토마토. 오. 딱 와인 한 잔 오늘 곁들일게요. 야, 맛있겠다. 우와, 오늘 하루 고생했으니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원래 사실은 제주도를 가고 싶어 했지만 제주도를 못 갔어요. 갑자기 그런 너무 갑작스럽게 계획을 못 짜가지고, 그래서 생각한 게, 어, 아침에 달리기 하고 러닝하고, 음, 등산하고 캠핑장. 음, 사실은 여기 데크도 있는데 데크보다는 이런 방갈로에 와보고 싶어 해서 와보고 싶어가지고 잡았어요. <clears throat> 사실 와보고 싶다라기보다는 조금 편하게 오늘은 좀 재밌게 운동하고 조금 마음 편하게 내려놓고, 어, 먹고 즐기고 싶었어요. <laughs> 영상에는 안 나갔지만은, 음, 저번에도 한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음, 캠핑을 갔다가 돌아온 적도 몇 번 있어가지고 그게 아직까지, 음, 기억에 남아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걸 이제 털어버리고 <laughs> 조금 오늘은 내려놓고 싶었어요. 내일 또 저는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여유 있게 가고 싶어가지고, 음, 그래도 뿌듯하게 철인 이종을 하고, 음, 캠핑장 와서 또, 아! 오늘도 씹었네요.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야옹아! 미. 더 이상 너 줄 거 없어. 아, 너무 맛있다.
슈팅! 많은 낙엽들을 뱉었나요?
왜 백패킹 짐은 없지만 이렇게 짐이 많은 걸까요? 캠핑을 나온 것도 아닌데. 아이고. 자, 이제 여기서 끊어. 불 끄고, 불 끄고. 진짜, 진짜. 어, 너무 추워. 진짜. 진짜. 아이고, 힘들어. 아, 따스워. 으아, 으아. 와. 아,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온도를 십으로 올려놨는데 낮춰야 될 것 같아. 와, 이건 진짜. 화려하자. 불 앞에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술에 취했나? 얼굴이 삘었네요. 앞머리는 왜 이러지? 야, 떨어진 물건 주우러 갑니다. <laughs> 아이고, 힘들어.